에베소서 이 장에서는 우리가 이방인과 유대인이 함께하는 공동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교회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성도들의 모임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은혜로 구원받은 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화평을 이룬 공동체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이방인과 유대인이 화평하게 되었고 또 하나님과 인간이 화평을 이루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어, 어, 화목의, 교회는 화목의 공동체로서 이웃을 용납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즐기며 살자고 했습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삼 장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은 이 장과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삼, 삼 장 전반부에서는 사도 바울이 자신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를 이방인에게 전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서는 이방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약에는 이방인의 구원에 관한 것이 감춰져 있다가 신약에 와서는 그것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바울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서 이방인을 향해서 보냄을 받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이렇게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것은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서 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이 기도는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에 나와 있는 그 기도와, 기도와 같은 맥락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에 있는 그 기도의, 기도의 내용은 각 개인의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그런 기도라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삼 장의 내용은 교회 전체 공동체를 위한 그런 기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은 바로 영적인 강건함과 충만함을 위한 기도입니다. 이방 선교에 관한 말씀과 영적, 영적으로 성숙하도록 하기 위한 그런 기도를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교회의 사명을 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교회의 사명은 이방 선교입니다. 이방 선교가 곧 교회의 사명입니다. 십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것은 이제 교회를 통하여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갖가지 지혜를 알리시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복음이 이방인에게 어떻게 흘러가게 되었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교회에 들어오게 된 것은 그, 그것은 비밀로 되어졌던 것입니다. 감추어졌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신약에 와서는 이방인들도 복음을 받고 교회의 일원이 되어서, 어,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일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쓰임을 받게 된 겁니다. 사도 바울은, 어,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고 이방인의 사도로 세웠기 때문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위해서 힘을 쓰다가 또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낙심하지 말라고 십삼 절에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렇게 갇히게 된 것은 사도 바울의 자신의 영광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이 왜 사도 바울의 영광이 되었을까요? 물론 하나님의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하는 것 자체만 해도 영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사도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는 것도 영광입니다. 감당하게 되는 것만 해도 영-, 영광이죠. 그것과 함께 사도 바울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어, 또 영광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방금 읽은 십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갖가지 지혜를 교회를 통해서 알리시려는 것이다 하는 걸, 어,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 권세자들, 이런, 어, 존재는 바로 천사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 천사들이 하나님의 갖가지 지혜를 교회를 통해서 알게 된다 하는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갖가지 지혜 중에 하나가 바로, 어, 복음을 가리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에서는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인 복음을 천사들이 교회를 통하여서 알게 된다 하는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 이 그 일들은 하늘로부터 보내어, 보내주신 성령을 힘입어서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 이제 여러분에게 선포한 것입니다. 이 일들은 천사들도 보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라 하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십 절의 내용과 같은 맥락이죠.
이와 같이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이 구원의 지혜를 사도 바울이 전하는 자가 되어졌던 것이죠. 이 일을 하다가 감옥에 갇힌 것이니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겠습니까? 그리고 이 복음을 교회가 전하게 되었습니다. 천사들이 교회를 통해서 알게 된다고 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이방 선교의 사명이 있었던 것과 같이 하나님은 이 복음을 이제는 교회를 통해서 교회에게 맡기셨습니다. 이방인이라고, 이방인이라고 할 때 신약에 와서는 유대인 이외의 사람들을 가리켜서 이방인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 이방인입니다. 구약에는 유대인 이외의 사람들을 이방인이라고 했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유대인이라고 하더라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다 이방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유대인도 역시 이방인에 불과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과거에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복음을 이방인이라고 하는 그 믿지 않는 이웃에게 전해야 할 사명이 있는 겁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천사들에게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바로 교회에게 맡기셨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도와 선교는 바로 교회의 사명입니다. 우리 주사랑교회는 다섯 가지 목적이 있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전도와 선교입니다. 세계 선교 동향을 볼 때에 각 시기마다 선교의 형태가 변화되어 왔습니다. 처음 세계 선교가 시작될 때는 배가 들어갈 수 있는 그 항구를 중심으로 해서 복음 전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선교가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을 가리켜 해안선 선교시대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다가 중국 내륙으로 깊숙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것을 가리켜 내륙 선교시대라고 말을 하죠. 그러다가 최근에는 언어 종족별로 나누어서 이제 미전도 종족에게 선교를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가리켜 종족 선교시대라고 말을 합니다. 이제 최근 십여 년 전부터는 디아스포라 선교시대가 열렸습니다. 각 나라마다 해외에서 들어온 이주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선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주민 선교 또는 디아스포라 선교 시대라고 말을 합니다. 다시 정리를 하자면 해안선 선교시대, 또 내륙 선교시대, 종족 선교시대, 이주민 선교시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종족 선교 시대, 예, 지금은 이제 종족 선교 시대와 함께 이주민 선교 시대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 뉴질랜드는 다민족 국가로서 이주민 선교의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민족들이 들어와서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제는 멀리 다른 나라에 나가서, 어, 선교를 하는 것, 그것만 선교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뉴질랜드에서는 이제 집 밖에만 나가면 그곳이 바로 선교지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작년에 주빌리 다민족 교회가 해밀턴에 개척이 됐죠. 우리 주사랑교회에서도 그 교회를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해밀턴 지역에 있는 무슬림들이 이 교회의 토-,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해밀턴에 있는 힌두교 교인들도 이 교회를 통해서 어, 주께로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많은 믿지 않는 다른 민족들이 있으면 이 교회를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사랑교회의 한인들을 중심으로 전도하는 것은 아주, 어, 이제 제한적입니다. 그러나 다른 민족들을 전도하는 것은 훨씬 넓게 열려져 있습니다. 주빌리 교회가 더 크게 성장해가지고 또 다른 교회를 개척하면, 예, 개척해서 또 많은 전도와 선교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사과나무의 진정한 열매는 다른, 어, 사과나무 그것입니다. 교회의 진정한 열매는 또 다른 교회를 낳는 것입니다. 교회가 또 다른 교회를 세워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도 역시 전도에 힘을 써야 합니다. 한국인 사회에서 어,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고 그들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는 것, 그것이 또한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어, 이웃 초청의 날을 또 실시하고 알파 사역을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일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함께 식사를 하면서 교회와 친숙해 줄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교회의 사명은 영적인 성숙입니다. 교회는 전도만 하면 되는 것이 안 되고 아니고 전도되어 온 사람들을 잘 양육해서 영적인 성숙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십육 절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그분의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의 속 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게 주시고.
삼 장의 전반부에는 에베소 교회를 위한, 어, 이 후반, 삼 장의 후반부에는 에베소 교회를 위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의 내용은 성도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또 주께서 성도 안에 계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사랑 안에서 굳게 서서 하나님의 사랑까지, 사랑에까지 이르게 해달라는 간구를 하고 있죠. 한마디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그 충만하심에 이르게 해달라는 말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영적인 성숙, 이것을 위한 기도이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받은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이제는 영적인 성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는 구원받은 것에만 만족을 하면 안 됩니다. 구원을 받았으면 성숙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야 한다는 그 말입니다. 늘 갓난아기 신자로 있어서는 안 되죠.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 목사님이 쓴 제자입니까? 라는 책에는 참, 어, 그 책을 보면 저는 굉장히 많은 그 공감하는 내용을 많이 보았습니다. 교회는 전도하여서 교회에 오는 사람들이 많아, 많아지는 것에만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가리켜 자라는 것이라는 것이 아니라 살찌는 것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숙하지 않고 단순히 숫자만 많아지는 현상을 비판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를 십자가의 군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오늘날 대부분의 교회들은 군대라기보다는 차라리 신생아들로 가득 찬 산부인과 병원과 같다고 그 교회, 그 책에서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숫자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보면서 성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필요합니다. 숫자적인 증, 증가는 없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그러나 숫자적인 증가가 곧 영적 성장, 성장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과거에 오클랜드에 살 때에 공동묘지가 아주 잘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그 동네에 공동묘지가 아주 좋았습니다. 지금, 어, 이 경치도 좋고 또 조성도 아주 잘 되어 있었습니다. 교회 장례식이 있으면 대부분이 다 거기에 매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갈 때마다 보면 무덤의 숫자가 많이 늘어나 있습니다. 그렇게 무덤의 숫자가 늘어난다고 해, 늘어난다고 해서 그것을 가리켜 성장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는 사람들이 전혀 성장하지 않은 채로 교회에 몰려온다면 이와 같습니다.
생명이 없다면 무덤의 숫자만 늘어나는 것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는 성장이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으면 성장해야 합니다. 영적인 성숙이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다면 성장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는 사람에게는 성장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육 절에서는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라고 했습니다. 주님 안에, 주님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 가지는 열매를 맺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열매가 바로 영적인 성숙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가리키는 말이죠. 그런데 가지가 열매를 맺지 못하면 농부가 되시는 하나님이 그 가지를 잘라서 불에 던진다고 했습니다. 쓸모없는 가지처럼 말라버렸기 때문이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으면서 그 생명력을 늘 공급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생명의 양식인 말씀을 먹지 않으면 배고픔을 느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면서 우리의 영적인 허기를 채워나가야 합니다. 그럴 때에 영적인 영양실조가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적인 호흡인 기도가 없으면 우리는 질식, 질식할 것 같은 그런 갑갑함을 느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건강을 유지해 가야 하는 것이죠. 이런 삶이 바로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는 행동이고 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리의, 우리는 영적인 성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영적인 성숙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성숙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중에는 그 누구도 이미 이루었다고 하는 사람도 아니고 또, 어, 다 이루었다고 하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아무리 목, 저같이 목사라고 하더라도 성숙을 향해서 끊임없이 나아가야 하고 우리 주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성숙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까지 다다르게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목표로 삼고 성장의 목표로 삼고 그분을 닮아가기 위해서 부지런히 배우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영적인 성숙, 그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사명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교회의 사명은 이방 선교라고 했습니다. 오늘날에 와서 이방인이라고 말하는 그런 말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한국인이든지 다른 민족 사람이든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우리는 게을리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사명은 영적인 성숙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기 위해서는 우리의 포도나무가 되시는 주님께 꼭 붙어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어느 선교단체의 모토가 이런 모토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를 알고 그를 알리자. 이 문장 안에는 교회의 사명이 다 들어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알 때에 하나님을 알리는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주사랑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하겠습니다.